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삼각형 ABC와 삼각형 ACD에서 ABC와 ACD에서 AB, AC, AD가 같고, 자, 이거 표시 같다는 표시겠죠. 각 BAD, BAD 이만큼이 100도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때 각 ABC, 여기 X를 한다면 여기 X와 각 ADC, 자, 이 Y의 합의 크기는 그랬습니다. 일단 하나씩 정보를 찾아 나갑시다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X라고 놓을 수 있고요. 자, 여기도 Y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. 그죠? 이만큼 합은 100도라고 얘기하고 있네요. 자, 사각형의 총합은 360도라고 알고 있죠? 그러면 100 플러스 X, X, Y, Y 다 더하면 2x 플러스 2y가 되는데, 자, 이게 360도라고 식을 세우면 x 플러스 y의 합을 구할 수 있죠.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할 수 있죠. 그죠? 2x 플러스 y는 100 이항시키면 260이 되고 양변 2를 나누면 x 플러스 y는 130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x나 y를 각각 구할 수는 없어도 x 플러스 y의 값을 한 번에 찾을 수는 있네요. 그죠? 정답은 4번입니다.